야, 너 말 좀.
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냐? 왜 입 다물고 있었어? 네가 씨이오잖아. 그 정도는 아- 대체 무슨 대단한 사정이길래 아무것
그럴 사정이 있어. 그러길래 왜 직통회선 같은 걸 써서 일을 크게
죽을 뻔했다고! 그 거지 같은 talkative인가 뭔가 하는 놈 때문에?
얘기 안 했지?
너
야, 니케의 기억이 없어지는 게 뭐...
뭐라고?
병기라고. 병기의 기억이나 감정 같은 게 무슨 소용이라고. 아, 그럼 다시 친해. 백지 상태라서 더 좋은 거 아니야?
괜찮습니다.
<laughs> 인, 그럼 다음에 또 보자. 아, 청소 좀 제대로 해놔.
라피.
네온, 뒷일, 잠시.
예. 아니스.
왜?
라피가 와도 그렇게 있을 건.
어, 이 기회에 쿨 캐릭터로 컨셉 한번 잡아보려고.
어? 이왕 하는 거 우리 부...
오, 그거 좋은 생... 어, 어. 야, 신입. 왔...
먼저 제 안경.
지휘관. 기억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.
뭐?
예?
아무것도 지워지지 않았어요.
내 이름은?
아니스.
저는 부케팔로스라고 해요.
참고할게. 네.
넌 내 부하야.
저한테 이백만 크레디트 빌려갔어요.
야, 내가 여기 청소해놓으라. 이번에도 시킬 게 뭐냐 하면, 어? 어? 어?
잿빛.
그런 거 같은.
지휘관, 무단 침입자를 어떻게 할까요?
너, 미, 뭐,
혹시 아는 사이이십니까? 죄송합니다. 미처 지휘관의 신변이 위험하다 판단될 경우 인간을 제압할 수 있다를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.
불, 의료팀 갈비뼈가 나간 것 같.
두 번은 못 써먹겠지?
아마도.
아쉽네요.